부천시가 상동 일대 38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영상문화산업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토지 매각안을 부천시의회에 안건으로 올렸습니다. 부천시의회는 이미 같은 내용의 안건을 지난해 한차례 부결시킨 바 있는데요. 이번 매각안에 대한 의회의 반응은 어떤지 박정산 의회운영위원장과 전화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박정산 의원입니다.
예, 이번에 영상단지 개발과 관련해서 부지 매각안이 의회에 올라왔는데요. 지난해에는 부천시의회가 이 영상단지 개발 계획에 대해서 몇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해당 안건을 부결시켰었습니다. 이 당시 어떤 점들이 문제로 지적됐나요?
예, 이게 지금 영상문화단지 개발 사업이 약 4조 2천억 정도의 큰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천시와 GS 컨소시엄이 이제 여러 가지 방안을 가지고 가져왔는데, 그게 큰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더 한번 교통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거기에 입주할 수 있는 기업들이 과연 제대로 원하는 대로 와서 사업을 할 건지 이런 거를 다시 한번 더 검토해보고 더 확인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문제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조금 시간을 두고 확인을 하자 해서 조금 그때 의회에서는 이제 좀 시간을 늦춘 거죠.
네, 좀 더 신중한 결정을 위해서 이렇게 해왔다는 말씀이신데 이후에 부천시가 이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인 GS 컨소시엄과 협상을 이어왔는데요. 위원장님도 자문위원으로 참여를 하셨죠. 이 협상 과정에서 어떤 점들이 개선됐습니까?
지금 원래 당초 안보다는 많은 이제 일일이 나열해 보면 정말 많은 개선이 됐습니다. 개선이 됐고, 이제 우리가 보면 표면적으로는 주택이 5,500세대에서 약 5,300세대로 이제 줄인 걸로 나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주택이 감소하는 것보다는 복합시설용지, 이제 주거용지 포함한 면적이 이 당초 전체 면적의 37.5%에서 29.7%로 줄었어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영상 콘텐츠 기업 용지들이 약 10.9%가 늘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는 문화방송시설 등 여러 가지 이제 그 시설들도 이제 상당히 이제 증가한 거죠. 단지의 교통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돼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그 하부 공간 도로를 일부를 이제 폐쇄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전화로 설명드리기는 좀 곤란합니다만은 삼산동과 상삼동 구간을 관통하는 도로를 두 개를 개설을 해서 그쪽에서 이제 5,200세대에 주거하신 분들이나 그 산업시설을 이용한 분들이 우회할 수 있는 도로를 많이 확보해 놨습니다. 그래서 그 단지 내의 교통 문제는 크게 발생되지 않을 걸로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해서 지금 어느 정도 가시적인 결과를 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시에서.
네, 말씀하신 대로 주거 면적 축소와 또 교통 문제 등이 개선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번 협상안에서도 여전히 아쉬운 부분들이 보인다는 지적이 있거든요. 자문위원으로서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사실 영상문화단지는 우리 수도권에 대단히 교통 여건이 좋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걸맞는 이제 기업을 유치를 할 건데, 거기에 이제 우리 시가 약 1조 원의 부지 매각비라든지 또 이제 공공기여로 약 9천억 정도의 공공기여를 받는 거죠. 그래서 LH 이제 GS 컨소시엄이 약 5%의 마진을 보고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처음에는 약 5.43%에서 5.0%로 이제 줄였고, 아까 말씀드린 복합시설용지, 주거용지 포함한 면적에서 약 30.5에서 29.7%로 줄여서 그것도 이제 산업시설로 양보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주거가 너무 이제 줄으면 아까 말한 약 4조 2천억에 대한 사업에서 차질이 오니까 이 정도의 마진은 확보를 해야 기업이 사업성이 맞다라고 생각해서, 그거는 이제 자문위원들도 다들 공통적으로 생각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협의가 된 것 같고, 부천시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시민들에게 지금 상삼동 그 주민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외곽 순환도로도 이렇게 이제 터널화도 하고, 또 이제 그 하부 도로에 관통도로도 내고, 뭐 체육시설도 더 이제 확보해서 도시가 완전한 이렇게 살기 좋은 도시로 이제 개발을 하려고 시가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일부 아쉬운 점들이 남아있지만 이후에 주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해당 안건이 상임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오는 20일에 본회의에서 가결 여부가 결정될 텐데요. 이번 안건을 바라보는 의회 분위기는 어떤가요?
지금 의회 분위기는 이제 대체로 만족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만족을 하고 있는데 다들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나 구도로는 우리가 이제 그걸 보고 인정을 하고 있는데, 사실 거기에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과연 이게 실현이 될 수 있을 건지란 의구심이 조금씩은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이 사업을 추진하는 GS 컨소시엄이나 우리 시 집행부 그리고 의회에서 거기에 어긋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원들도 이 사업을 아예 백지화하지 않은 이상은 할 수 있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매각 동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 않고 가능하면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의회 분위기는 현재는 그 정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후에 추가적인 소식 들어오는 대로 저희도 계속해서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